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중고차 시장에 막 들어온 차, 정말 소개시켜, 소개시켜 드릴 수밖에 없는 정말 좋은 차만 가지고 나왔는데요. 바로 친환경, 무공해, 무공해 친환경 전기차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코나 일렉트릭 프리미엄입니다. 코나 일렉트릭 프리미엄 G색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녹화한 이만 칠천 킬로미터의 짧은 주행거리의 코나 전기차입니다. 전기차는 일 년에 한 달 적은 전, 전기로도 휘발유, 지금 타고 계신 휘발유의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들지만 일 년으로 따지고 이 년 따진다 그러면 웬만한 중고차 사고 남을 정도의 돈이 세이브됩니다. 전기차입니다. 친환경, 그리고 급속 충전, 한 번 충전으로 부산까지 거뜬하게 갈 수 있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거뜬하게 갈 수 있는 바로 그런 배터리의 성능 있습니다. 바로 코나 일렉트릭 프리미엄인데요. 이 차의 외관부터 살펴보면 타이어 상태, 휠 깨끗합니다. 휠 너무너무 깨끗하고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얼마큼 관리가 잘 되어 있는지 새 것처럼 똑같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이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지만 타이어 휠 상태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외관에 기스도 없고 잔기스도 없습니다. 매끄러운 그런 칼라 투톤. 실내에서도 천정을 보고 바닥을 봐도 어느 것 하나 손색이 없고 외형 어떤 스크래치나 또 오염도 없고 정말 관리가 잘 된 차입니다. 옵션을 보면 후측방 감지기, 차선 이탈, 그리고 가죽 시트, 전동 시트. 가죽 시트는 연회색으로 되어 있는데 베이지색은 아니고 연회색의 가죽 시트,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룸미러, 안전에 안전을 지켜주는 블랙박스가 있고요. 또한 기어 변속기는 버튼입니다. 일 단, 이 단 손잡이를 내린 게 아니라 손으로 누릅니다. 바로 주차, 중립, R, D 이런 것밖에 없습니다. 핸들 열선과 또 앞 열선, 앞 통풍 시트, 오토 파킹, 버튼 시동 이런 옵션들이 다양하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있고 썬루프, 그리고 버튼 시동 이런 옵션들이 즐비하게 있고 다 편의사항이 듬뿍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트렁크 공간도 넓어서 어린이들 자전거, 어린이 용품, 가족 캠핑, 나들이, 골프, 등산, 낚시 등 여러가지 기능으로 쓸 수 있는 트렁크 공간이 있고요. 특히나 전기로 인해서 정말 조용합니다. 시동을 켰는지 안 켰는지 모를 정도도 너무너무 조용하고 기름값, 기름값이 아닌 전기값이 너무 적게 들고 잔고장도 없고 소음도 없고 어느 것 하나 손색이 없는 전기차인데요. 앞으로 더욱더 그 인기가 하늘을 날을 것 같습니다. 미리미리 준비, 전기차 한 대쯤 준비해 주신 것 참 좋을 듯 하고요. 또한 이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고객님이 요청하시면 제가 직접 차를 가져가서 보여드릴 수도 있고 비대면 거래 가능합니다. 거기에 또 할부를 하신다면 케이비국민은행이나 신한은행 그리고 현대캐피탈 등 국내 유명한 캐피탈과 제휴가 되어 있어서 초저금리 이자를 해드립니다. 십팔 개월부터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의 기간을 선택할 수가 있고 부분 상환이나 중도 상환도 가능하고요. 거기에 또한 대차거래 가능합니다. 중고차는 당일 대차거래 가능하고요. 소중한 차는 소중하게 매입을 해드립니다. 또한 중고차는 바로 현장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현장에서 입금, 그리고 보험 가입, 출고, 이전 등록까지 원스톱으로 서비스 해드립니다. 또한 저는 중고차에 관한 다양한 정보를 고-, 고객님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중고차 시세 평가는 무상이고요. 중고차에 관한 수리, 경정비, 사고처리, 보험 견적, 그리고 탁송과 대리운전 뿐만 아니라 신차에서 수출, 폐차 이르기까지 다양한 정보와 제공을 해드립니다. 이 모든 정보 혜택을 꼭 누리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소개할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전기차입니다. 친환경, 친에너지 전기차 코나 일렉트릭 프리미엄입니다. 일렉트릭 프리미엄 이천십팔 년에 녹화한 이만 칠천 킬로미터의 이만 칠천 킬로미터의 쥐색, 다크 그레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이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무사고 차량. 오늘 판매 금액은 삼천삼백만 원입니다.